예, 이제 욥과 세 친구들의 긴 대화가 세 번 정도 반복해서 길게 이어집니다. 여기 이 4장부터 한 14장 정도께까지 욥과 세 친구들의 첫 번째 이 대화가 계속 주거니 받거니 이어집니다. 욥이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는 것을 듣고서 첫 번째로 입을 연 사람은 엘리바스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그가 오늘 이렇게 길게 대답을 하고 있는데요. 그의 말하는 요점을 7절 한 절로 대신하여 요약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그는 욥에게 말합니다. 네가 무슨 지은 죄가 있으니까 이렇게 멸망하게 되었지, 이겁니다. 인과응보론을 그대로 적용해서 말합니다. 물론 이 세상에는 인과응보가 있습니다. 성경도 인과응보를 가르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을 인과응보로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무리한 적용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경험도 분명 원인을 알 수 없는 고난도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하나님께서 경영하시는 일, 섭리하시는 일을 인과응보 한 가지만으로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9장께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한 소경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이 저 사람 저렇게 소경된 것 그의 죄입니까? 그의 부모의 죄입니까? 라고 했을 때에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이나 그 부모가 죄를 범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고자 하는 바를 나타내시기 위함이시라. 하나님의 더 깊은 뜻과 계획이 그 고난의 이면에 있음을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에 의해서도 우리에게 얼마든지 고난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인과응보가 설령 욥에게 맞다 하더라도 친구에게 할 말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말하는 것은 이미 책임 소재를 추궁하는 말이요, 그가 잘못했다고 비난하는 말 외에는 다른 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가 이렇게 된 것을 조롱하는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가장 중요한 것은 친구로서 진심 어린 위로를 전하는 말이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듣기로 서양 문화권에서는 이 Job's friend라는 관용구가 사용된다고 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욥의 친구들 같다. 저 사람 욥의 친구들 같다. 무슨 뜻입니까?
친구인 척하고 옆에 가까이 와서 말하지만 그 속에 뼈가 있습니다. 은근히 조롱하고 비난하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사실상 친구가 아니요 대적자들입니다. 실제로는 그저 가까이 있는 사람이지 마음을 함께하며 위로하는 그러한 진실 어린 친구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오늘 내용을 통해서 알게 되는 이 엘리바스의 말을 통해서 그의 사람됨을 한번 생각해 보자면은 그의 말하는 것은 진심 어린 충고나 위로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저 훈계하기 위한 말로서 엇나가고 있습니다. 욥의 상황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네가 무슨 죄를 지었으니까 이런 일이 있다고 그가 확인하지도 못했고 또 사실로서 그것을 볼 수도 없었던 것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충고를 위한 충고를 할 뿐이어서 이 욥의 곁에 왜 찾아왔는지가 무색할 정도입니다. 위로하러 온 것입니까? 이런 말 한마디 하러 온 것입니까? 그래서 죄를 지었으니까 어서 회개해야 한다, 이런 투가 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반대로 자신은 이런 죄를 지은 바가 없어서 이런 일을 겪지 않고 있다고 하는 자신은 의로운 자라는 그러한 입장을 은근히 드러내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그는 이렇게 판단한 근거를 제시하기까지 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개인적인 신비 체험에 의해서입니다. 13절 이하에서 그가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깊은 밤중에 환상을 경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한 영이 자기 앞으로 지나갑니다. 그런데 그 형상을 보지는 못했어도 그가 말하는 음성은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주보다 깨끗하겠느냐? 또 덧붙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인간은 유한하다. 티끌과 같은 불완전한 존재다. 하루살이같이 찰나적이며 비천한 존재에 불과하다. 어떻습니까? 이 말은 구구절절 옳은 말들입니다. 틀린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 것은 옳은 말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도움이 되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말하는 바로 우리 자신의 사람됨과 입장을 여과 없이 드러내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또한 내가 바란 말이 나 자신에게 부메랑으로 그대로 돌아올 수 있음도 알아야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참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내가 판단하는 판단이 그대로 나에게도 적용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어떤 목사님의 일화가 떠오르게 됩니다.
자녀 문제를 가지고 참 깊은 고민 중에 상담을 청한 어떤 부부에 대해서 역시 상담을 전공하여 그 상담에 대해서 담당하는 한 부목사님이 이렇게 충고했다는 것을 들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부모에게 그 상담자는 이렇게 충고합니다. 이 문제 자식이 그냥 자기 스스로 저절로 문제 자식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문제아에게는 꼭 문제 부모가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 말은 이제 옳은 말이 될 수 있습니다만은 그것은 이미 그 부모들도 다 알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부모들도 그런 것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꼭 그렇게 말하는 것은 그 부모들에게 도움되는 말은 아닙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설령 그 말이 맞다고 하더라도 그 말을 그 부모에게 꼭 할 필요는 없지 않은가, 이렇게 말씀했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의 알 수 없는 그 사랑을 이유로도 고난이 찾아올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고난에 숨은 하나님의 다른 의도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철을 다듬는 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쇠는 어떻게 쇠를 다듬을 수 있는 쇠가 되었습니까? 라고 말할 때에 제련소의 관리자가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예, 저 쇠는 많이 얻어맞은 쇠입니다. 그렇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연단하기 위해서도 찾아옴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많이 맞은 사람은 오히려 많은 위로를 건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는 판단하는 자의 자리에 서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그러기 이전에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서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영혼들을 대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